학생의 변화와 성장을 돕는 수업 디자인 4차시 수업 지도안입니다. 먼저 모둠 구성입니다. 저는 항상 모둠 수업으로 하기 때문에 미리 아이들이 수업 전에 모둠을 만들어 두라고 모둠 이렇게 자석으로 만들고 그렇게 앉아서 수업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럼 대부분 이제 수업 종이 울리고 들어가면 모둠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을 진행합니다. 개별평가, 동료평가 이제 4차 시에 이제 하는데, 원래 이 수행평가 채점 기준표는 미리 이제 공지를 하죠. 하지만 4차 시 때도 다시 한번 재안내를 합니다. 그리고 개별평가 학습지를 이렇게 나눠줍니다. 꼼꼼이한테 이렇게 해서 나눠주는 거죠. 학습지의 문제 해결 시 모둠 토의도 해도 되고요. 오픈 테스트니까 교과서나 학습지를 볼 수도 있고 선생님한테 질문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제 직접적인 답을 알려주지는 않고 scaffolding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아이들이 받는 이제 학습지는 이렇게 원서 생성 과정 개별평가 학습지라고 해서 이제 7문제가 나갑니다. 그래서 7문제가 나가고 7번은 이제 소감을 적는 세 문장 이상을 쓰라 이렇게 해서 합니다. 그리고 채점 기준표는 그 별도로 모범 답안과 채점 기준표 만들어서 아이들이 이제 제출하면 요거의 기준으로 이제 채점을 합니다. 모범 답안과 채점 기준 되어 있고 그 6, 7개, 지금 7문제인데 하나 틀려도 50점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4, 5개를 맞추면 이제 40점, 3개 이하는 이제 30점을 맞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아이들은 시간을 40분을 줍니다. 타이머를 개별평가 학습지 배부 후 스크린에 40분 타이머를 작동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40분 동안 아이들이 이제 소통하고 협업해서 학습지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때까지 아이들이 발표하고 뭐 이렇게 수업하면서 내용을 대부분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동이 활발하게 잘 이루어지고요. 먼저 이제 개별평가 학습지를 완료한 모둠은 MS 폼으로 아이들에게 이제 그 접속을 해서 폼에 자기평가와 동료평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합니다. 보통 40분 꼬박 하는 모둠은 잘 없고 좀 미리 끝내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40분을 최대한 이렇게 활용하는 모둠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MS 폼에서 이제 동료평가까지 하면 원서 생성 과정 조사 발표 수행평가는 모두 끝이 나게 됩니다. 개별평가 학습지는 이제 수거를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수행평가 결과를 안내를 합니다. 이 MS 폼의 자기평가 동료평가는 제가 그 QR 코드로 별도로 해놨습니다. 선생님께서 접속해 보시면 어떤 문제인지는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학생의 변화와 성장을 돕는 수업 디자인 1, 2, 3, 4차시 수업 디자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